깁스를 한 관계로 예, 좀 다쳤어요. 그래서 어, 지금 질의 의사진행 발언 먼저 하세요.
의사진행단. 예.
그럼 마무리하시고 이형
예, 지금 우리
아니 가야 돼.
가,
우리 그냥 갈게요.
그 이완영 간사님께서 사임 의사를 표시했기 때문에 지금 정상적인 그 간사 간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하고 김경진 간사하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위원장님 김성태 위원장님 간에 내일 청와대 현장 조사와 관련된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했고, 아, 정회 저녁을 위해서 정회하는 시간에 반드시 합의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지금 그 우리 조한규 증인이 오늘 공개한 저 문건에 대해서 언론에 공개를 하여 주시기를 우리 위원장님께 간곡히 말씀을 올립니다. 이유는 마저 정리하겠습니다.
예, 뭐.
아, 제 경험과 아, 제 그동안의 여러 가지 지식 등을 종합을 해보면 저 문건은 국정원 문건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워터마크라고 해서 어, 당초 원문에는 없는 표시가 복사를 하게 되면 강한 에, 자국이 나옵니다. 그리고 청와대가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문건은 파기 시한을 명기하지 않습니다. 여기 이 문건에는 파기 시한이 분명하게 있고요. 그리고 차, 차로 돼 있는 크고 작은 워터마크가 분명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국정원 문건으로 추정하는데 공개를 청합니다.
예. 하태경 의원, 예, 자료 요청하십시오.
최근 이천십사 년에서 십육 년까지 김경수 학장 및 이인성 교수가 수행한 그리고 수행 중인 연구용역의 회의록 참석자 포함해서 출장 복무용 연구계획서 결과보고서 제출 요청하고요. 참고로 이인성 교수는 정유라의 그 리포트를 대리 작성하고 대리 제출 학점 관련 혐의가 있는 분입니다.
예, 자료 제출 어, 정회 이후에 바로 확보될 수 있도록 어, 정의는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저는 제가.
그 이천십사 년에서 십육 년까지 그 연구 용역 시행했거나 시행 중인 그리고 그 연구 용역의 회의록 참석자 포함해서 출장 복명, 연구 계획서 및 결과 보고서.
굉장히 많을, 굉장히
자,
예, 뭐 시간 좀 걸려도 괜찮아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당장 어, 어려울 것 같으니까 내일까지 갖다 주세요. 이
자, 신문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혜훈 의원이 다리 깁스 관계로 좀 질의 순서를 바꿔서 어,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혜훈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일단 우리 최경희 총장님 아까 그 서대, 서대문 경찰서에 보냈다는 그 공문, 서대문 경찰서에 올해, 올해 보낸 모든 공문을 다 우리 위원회에 좀 제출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위원장님 이거 받아주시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석수 증인께 아까 제가 질의를 하다가 시간이 끝났었는데요. 이석수 증인께 다시 좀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보면은 굉장히 다급하게 이석수 감찰관에게 있지도 않은 혐의 비슷한 것을 씌워서 찍어내기를 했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추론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분명히 뭔가 이석수 증인께서 하고 있던 내사 이것을 시급하게 중단시키려는 의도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여쭤보고 당시 뭘 하고 계셨냐 했더니 미르 관련해서 케이스포츠 재단과 미르 관련해서 내사를 하고 있었던 일을 말씀을 하셨는데요. 분명히 이게 제가 알기로는 감찰관 실에 있는 팀원들도 내사를 하셔가지고 꽤 어, 재단들이 왜, 왜 재단에다가 출연을 했는지 경위, 사정 이런 것들을 증언을 좀 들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검찰이 압수수색을 감찰관실을 했을 때 메모도 좀 발견이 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때 그것을 감찰을 하시면서 들은 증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 주십시오. 분명히 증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점에 와서 보면 그 당시에 했던 뭐 사실 확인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얘기였습니다.
네.
지금 드러난 사실에 비하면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얘기였고, 그때는 진짜 어떤 그 아주 일부분만이 드러나서 우리가 의문을 갖고 어, 이 사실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를 좀 고민하는 그런 단계에 있었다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분명히 그중에 기업 중에 하나의 A 기업이라는 곳이 아주 상세한 얘기를 틀어놓은 걸로 기업, 저기 제보를 받고 있거든요. 그 A 기업은 왜 돈을 내게 됐으며 어떤 압박을 받았으며 구체적으로 그 경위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를 상세히 진술한 걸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게 지금 뇌물죄를 입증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증거가 될 것 같아서 여쭤보는 겁니다.
불러서 누굴 조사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직원들이 다니면서 이제 관계자들을 어, 접촉을 했는데 문제, 문, 문, 문제는 뭐였냐면 실제로 내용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은 얘기를 안 하고 옆에서 이렇게 옆, 옆에서 이렇게 쳐다본 사람, 그런 느낌을 아는 사람만이 옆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지 막상 네가 나와서 여기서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도 답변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음. 예, 익명으로 해도 좋습니다. 그 기업의 이름은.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일 큰 고민이 만약 이걸 문제, 문제를 오픈했을 때 과연 재벌 기업에 있는 계신 분들이 나와서 뭐 압박을 받아서 했건 대가성으로 했건 그런 얘기를 이만큼이라도 해주실 가능성이 그 당시로 봐서는 대단히 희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주저주저하는 사이에 사실은 음, 뭐 좀 상황이 이렇게 벌어진 것입니다.
예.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특별감찰관, 이석수 감찰관과 그 사실 감찰실에 있던 여섯 명을 전격 경질을 한 게 시월 이십칠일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시월 삼십일 날 특별감찰관실이 국정감사를 받게 돼 있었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그렇게까지 시월로 돼 있는데요.
구월 아닙니까? 아, 시월입니까?
예, 이렇게까지 다급하게 한 이유가 국정감사에서 특별감찰관실이 다루었던 미르와 K재단 관련한 이 국회 국정감사 질의를 무산시키려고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 기억에는 국정감사 예정일이 구월 삼십일이 맞는 것 같고요.
아, 구월 삼십일인가요? 네, 네, 네.
법사위의 얘기입니다. 그 구월 삼십일이 맞는 것 같고, 뭐 급, 급작스럽게 그런 조치를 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 그건 청와대에서 결정하신 거니까 뭐 제가 아, 이렇게 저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에 와서 지금에 와서 쭉 상황을 돌아, 돌이켜 보면 그 당시에 그 최순실 씨 의혹이 일부 언론에서 이제 문제가 된 이후기 때문에 아, 그 당시로서는 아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청와대에서 우려했던 바는 더 훨씬 더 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국정감사 시월 삼십일이요? 네, 국정감사가 시월 삼십일인 걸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그 국정감사에서 특별감찰관실이 했던 내사, 소위 미르재단과 K재단에 대한 그 안종범 수석의 지시로 인한 재단 출연 과정, 이런 내사에 대한 그 국정감사를 무산시키려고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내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비상식적인 개입이나 견제는 없었습니까?
처음 정보 입수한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박근령 씨하고 우병우 수석 사건이 본격적인 감찰이 개시되었기 때문에 사실 고 우병우 수석에 대한 감찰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은 K스포츠나 미르에 대해서 좀 살펴볼 만한 그 영일이 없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 저 우병우 수석 감찰이 종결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 그걸 한편 살펴봐야 되겠다 하고 있는 시점에 압수수색이 진행된 그런 시점으로 보면 그렇게 전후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조한규 증인께 시간을 많이 드리려고 했는데 제 시간을 나머지 질의를 안 할 테니까 이 분을 더 얹어 주십시오. 조한규 증인께서 아까 말씀 다 하지 못하신 나머지 파일에 대해서 요점만이라도 좀 국민들 앞에 밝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제가 그 여덟 건의 문건 중에서 이미 두 건은 공개가 됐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여섯 건인데 나머지 여섯 건은 구두로 보고를 개략적으로 받, 받, 받았습니다.
나머지는 이십육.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을 제가 자세히 확인을 못했지만은 구체적인 내용은 오전에 말씀드리, 그 제목만 말씀을 드리면 박근혜 대통령의 친동생인 박지만 회장 가족들에 관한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묶음은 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시죠.
그러니까 불법 청탁, 뭐 이권 개입 등 그런 비위사실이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또 한 묶음은 대기업, 대기업들의 비리를 말하자면 사찰한 문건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요즘 와서 생각해 보면 K스포츠 미르재단에 대해서 대기업들이 손쉽게 그렇게 돈을 내놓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청와대가 지속적으로 대기업에 대해서 사찰 활동을 벌였고 그걸 근거로 해서 활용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아.
그건 사찰이 아니고요.
예, 예,
대기업은 그럴 때 말, 사찰은 좀 다른 거고요.
예,
뭐 아무튼 일단.
예, 예.
예, 예, 이혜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동안